정신 차리.
자네는 그 환상에서 벗어나야 하오.
나는 이러다 세렌디아가 사라질까 두렵다네.
영주님, 세렌디아는 이미 칼편의 것입니다. 제가 사자가 되어 독수리를 물어뜯겠습니다.
네가 그 대단하다는 모험가인가?
자네 귀에 깃든 그 해, 벨모름과 같은 어둠의 힘.
집중하게 죽지 않는 몸을 가졌다고 생각하라.
당신에게도 보이는 거야?
기회가 있어. 이 위기를 바로잡아. 그리고 자네를 바로 잡을게.
당신의 운명은 피할 수도 막을 수도 없을 것입니다.
자네가 겪을 세상은 넓어. 자네가 모르던 세상이 비로소 보일 걸세.
내 운명의 끝이 여길 리입니다. 그리고
발렌시아의 역사 속에서 당신을 찾을 수 있을 것입니다.